안녕하세요. 알리고TV입니다. 오늘은 운정3 제일풍경채 A46블럭 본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현장 위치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 파주시 동패동 415-13번지 1원이고요. 지하 2층서부터 지상 최고 28층으로 4개 동이에요. 이번에 총 383세대 중 본청약 물량이 121세대입니다. 면적과 타입은 84제곱미터 ABC 타입으로 세 가지로 구분이 되고요. 분양가는 84A제곱미터가 최고가 5억 5,640만원, B타입이 5억 5,690만원, C타입이 5억 6,100만원이에요. 요거는 전부 다 최고가 기준입니다. 발코니 확장 비용은 A타입이 667만원, B타입이 1,010만원, 84C타입이 900만원으로 B타입이 가장 비싸고요. 계약 조건은 여기는 계약금이 20%예요. 이제 좀 이따 알아보겠지만 날짜별로 좀 나눠져 있고요. 중도금은 60%인데 이자 후불제고요. 나머지 잔금 20%는 입주 지정일 때 잔금 치르시면 됩니다. 해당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주택으로 전매 제한이 3년 있고요. 거주 의무가 없기 때문에 전세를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입주 연도는 2026년 10월 예정이고요. 해당 아파트 당첨자 선정 방식은 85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가점제 40%, 추첨제 60% 적용을 하고요. 가점제에서 만약에 낙첨이 됐다 그러면은 추첨제 대상자로 자동으로 넘어가니까 이 점 참고하세요. 청약 일정 알아볼게요. 청약 일정은 특별공급이 11월 20일, 1순위가 11월 21일, 그 다음에 2순위가 11월 22일이고요. 그리고 발표일은 11월 28일이에요. 요즘 잘 날짜 인지하셨다가 놓치지 말고 청약 일정에 맞춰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급 금액을 좀 세부적으로 알아볼게요. 84A 타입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은 2층이 가장 낮은 층이고 1층 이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2층 같은 경우가 지금 5억 80만원 잡혀 있고요. 만약에 중간층을 좀 원하신다 그래서 한 11층에서 20층 정도 보시면은 810만원, 그 다음에 21층 이상은 동일한데요. 5억 5,640만원 이렇게 책정이 돼 있어요. 84B타입 같은 경우도 2층하고 이렇게 각 3층, 4층, 5층 구분이 되고 21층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저렴한 게 5억 120만원, 그리고 가장 비싼 게 5억 5,690만원. C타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2층 같은 경우가 5억 490만원, 21층 이상이 6,100만원 이렇게 구분이 돼 있어요. 그리고 계약 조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는 계약금 20%인데요. 계약 시에 10% 내시고요. 나머지 11회는 내년, 그러니까 2024년 1월 8일 날 다시 10%를 내시고 중도금 60%, 잔금 20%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번 공급 대상은 지금 보시면은 일반이 있고 특별이 있고 그 다음에 총계가 있는데요. 그래서 84 타입 경우가 지금 17세대가 일반 공급이에요. 특별 공급이 39세대로 조금 많고요. B타입 역시 18세대, 26세대, C 역시 7세대, 14세대로 총 따지면은 일반 분양이 일반 공급이 42세대고요. 특별 공급이 79세대로 총계가 이제 본 청약이에요. 이번 물량은 특별 공급이 조금 더 많네요. 공급 세대수를 구분을 하면은 이번에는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최초, 청년은 없습니다. 노부모 공양, 기관 추천 있고요. 이전기간 없고 기타 없고요. 그래서 각각 자기에 맞는 것을 먼저 특별 공급을 신청을 하고요. 뭐 1순위를 넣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앞서 나온 파주 운정도시 뭐 우미린 더 센텀하고 금액을 비교를 하면은 84A 타입이 5억 560으로 요번에 재경지하고 금액 차이는 없어 보이네요. 입지도 양쪽으로 나눠져서 그렇지 뭐 역으로 따지자 그러면 거리도 별반 차이가 좀 없어 보이고요. 입지를 살펴보면 여기가 지금 운정 신도시인데요. 먼저 그 일반 공고가 나온 여기가 우미린 더 센텀이고요. 요번에 제일풍경채가 입지가 여기에요. 그래서 지금 운정역 GTX A 노선 역사가 여기 있는데 거리를 따지자 그러면 별반 차이는 없고요. 또 금액을 따져도 별반 차이는 없는데 다만 공급 세대수에 좀 차이가 있네요. 어찌됐든 둘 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주택으로 요즘에 분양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 이 정도 금액이면은 지금 뭐 주변 시세에 비해서도 굉장히 안전마진이 보장이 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좀 상세하게 보면은 지금 운정3 제일풍경채 A46블럭 현장에서 바로 위쪽으로 보시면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예정이 돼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밑쪽으로 아래쪽으로 해서 상업용지가 지금 다 들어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중간에 지금 역사가 있기 때문에 교통도 편리하고 아이들 학교 보내는 것도 수월하고요. 이제 신도시답게 구획이 잘 짜여있기 때문에 녹지하고 이런 게 풍부하기 때문에 생활하는 데는 굉장히 쾌적하고 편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입지에서 가장 뭐 눈에 띄는 거는 보시면은 서울역 18분대, 강남이 뭐 20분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GTX A 노선이 도보권이기 때문에 더욱 빛을 발하는 것 같고요. 지금 강남 출퇴근이 가능한 보장된 프리미엄이 시작점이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사실 이제 그 신도시에서 강남 특히 이제 서울로 출퇴근이 교통이 굉장히 문제점이 되고 있는데 GTX A 노선이 개통이 된다 그러면 이런 점이 완전히 좀 해소가 돼서 그 가치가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외에도 단지 앞에 뭐 그 상업지구가 있기 때문에 풍부한 생활 인프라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교 예정 부지가 다 이제 개교가 되면은 뭐 도보 학세권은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단지도 이제 커뮤니티 시설이 뭐 스크린 골프, 탁구장, 피트니스 등 고품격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뭐 입주자들 운동하시거나 뭐 힐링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고요. 바로 앞 수변공원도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도보로 산책하기도 좋은 위치로 좀 돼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따가 이제 뭐 평면도 보시겠지만은 포베이나 알파룸, 그래서 뭐 여유로운 또 수납이 돼 있기 때문에 뭐 평면도가 아주 잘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이따 한번 볼게요. 단지 배치를 보면은 이제 4개 동이니까 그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가 남향이고요. 그래서 남동향, 남서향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84A 타입이 요 파란 색깔이고요. 보시면은 남동향, 남서향으로 잘 배치가 되어 있고요. B타입 역시 뭐 남서향 위주로 되어 있는 거고요. B타입은 남서향밖에 없네요. 그 C타입도 지금 보시면은 남서향으로 되어 있고요. 또 전체적으로 동간거리는 조금 넓어 보이고요. 뭐 어린이 놀이터나 수별 정원, 뭐 느티 정원 이런 식으로 해서 단지가 짜임새 있게 잘 꾸며진 모습은 보여요. 그리고 차량 출입구가 요 끝쪽에 있고 이쪽으로 대도로가 있기 때문에 좀 시끄러울 것으로 보이기는 한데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어요. 동 배치가. 그래서 생각보다는 그렇게 시끄러울 것 같지는 않아요. 이번에는 평면도 살펴볼게요. 84A 타입이 190세대 공급하는데요. 보시면은 현관으로 들어와서 현관 팬트리가 있고요. 그리고 복도를 지나면서 침실 1, 침실 2, 그리고 욕실 있고요. 거실하고 주방이 탁 트여가지고 개방감이 되게 좋으면서 여기 창문이 있기 때문에 맞동풍도 가능해서 환기도 잘 될 것으로 보이고요. 주방 옆쪽으로 보시면 주방 팬트리 좀 널찍하게 빠졌죠. 그래서 수납하는데 굉장히 용이하고요. 다용도실 별도로 있고, 안방으로 들어오시면은 안방으로 쑥 들어가서 드레스룸도 굉장히 좀 넓어 보이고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이기 때문에 누구나 선호하는 타입으로 인기가 좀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84B 타입은 96세대고요. 여기는 보시면은 기역자 탑상형으로 되어 있네요. 현관 들어오시다 보면 현관 팬트리 보이고요. 현관에서 들어오셔갖고 우측으로 가면은 침실 1, 2가 있는데요. 침실 1 쪽에 알파룸이 좀 크게 공간이 자리 잡은 모습이 눈에 띄고요. 지금 쭉 좌측으로 들어오시다 보면 이제 거실하고 주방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탑상형이다 보니까 주방이 조금 협소한 모습은 있어요. 그런데 주방에서 양쪽 안쪽으로 들어가면 다용도실 있고, 안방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그 드레스룸 공간이 있는데요. 드레스룸 공간이 탑상형 치고는 굉장히 넓게 좀 꾸며져 있네요. 요게 좀 특징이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84C 타입도 97세대인데 여기도 탑상형 구조예요. 근데 이제 알파룸 같은 경우가 아까 B타입은 작은 방 쪽에 배치가 됐었는데 여기는 안방 쪽에 배치가 됐어요. 다만 드레스룸 공간이 B타입 같은 경우는 길게 이렇게 빠졌는데 여기는 이 정도로 돼 있고요. 실질적으로 모델하우스에서 직접 관람을 하시면은 공간감이 좀 있으실 것 같으세요. 직접 한번 보세요. 이번에는 유니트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여기가 지금 거실 모습이고요. 거실 지금 천천히 둘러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주방 들어가고요. 주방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심플하게 잘 꾸며져 있고요.
안방 볼게요. 요게 이제 부부 침실이에요. 부부 침실, 그 다음에 침실 1 보실게요. 침실 2도 보시고 이쁘게 잘 꾸며놨죠. 드레스룸 볼게요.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욕실 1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공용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고, 욕실 2 부부 욕실 보시면 되는데 샤워부스 있고요. 주방 팬트리도 볼게요. 수납 공간이 넓어서 살림하는데 굉장히 용이하겠어요. 현관 팬트리도 볼게요. 현관 팬트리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다용도실. 이렇게 전체적으로 공간 구조는 굉장히 잘 나온 모습이에요. 해당 아파트 제일풍경채는요, 지난해 4월 사전 청약에서 345세대 공급에 무려 33,605건의 통장이 몰려가지고요, 평균 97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던 곳이에요. 그래서 이번 본 청약에 대한 관심이 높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금 입체적으로 위치를 보면은 여기가 GTX A 역사고요. 이쪽이 우미린, 여기가 제일풍경채 자리가 되겠어요. 그래서 상업지가 다 형성이 되고 나면은 아무래도 굉장히 편리하고, GTX 때문에 교통도 우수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예정지도 다 있기 때문에 생활하는 데는 굉장히 편리한 입지를 보이는 것 같아요. 주변 분양가하고 가격을 한번 잠시 알아볼게요. 여기가 제일풍경채, 지금 26년 9월 입주 예정 이렇게 되는데 10월이고요. 총 345세대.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분양가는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가 우미린, 그래서 여기도 한 5억 4천 정도 되고요. 이제 실질적으로 여기 중심상업 쪽에 있는 거는 분양가가 보시면은 입주년도는 거의 비슷한데 한 6억 5천대 정도 되고요. 그러면은 지금 입주가 돼 있는 데를 한번 주변에 볼게요. 보시면은 초록마을 같은 경우가 21년도 10월 입주 이제 3년 차인데, 요즘에 이제 실거래가 된 게 보시면은 한 7억 1천만 원 정도 이렇게 됐고, 그 위쪽에도 22년도 이제 2년차 이런 게 6억 3천. 만약에 도로를 건너서 보신다 그러면은 20년 7월 입주한 하늘마을, 요게 이제 입주 4년 차인데 여기가 한 7억 한 1천만 원, 2천만 원 실거래가 된 걸로 봐서는 아무래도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아서 지금 분양을 하는 거라 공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안전마진이 한 2억 정도는 돼 보여요. 입주할 때 정도 되면 그 정도 가치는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네요. 여기까지 제일풍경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전략 잘 세우셔서 당첨의 행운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